대출 규제가 풀리면서 대출은 쉬워지고 이자율은 역대 최저치인 1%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Let's go Sydney 박팀장이 간다. 오늘은 호주 부동산 시장 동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인 7월 5일에 호주의 금융감독원인 아프라에서 그동안 대출 심사 때 최저 이자율 7.25%를 적용시켜서 융자 심사를 해오던 것을 공식적으로 폐지시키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시중은행들은 융자 심사를 할 때 최소 이자율 2.5%의 버퍼를 고려해서 자기들만의 융자 심사 이자율을 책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결정으로 월요일 7월 7일부터는 빌릴 수 있는 융자 금액이 14%까지도 늘어날 전망인데요. 두 아이가 있는 20만 불 수입의 맞벌이 부부의 경우 융자 심사 때 최대 15만 불까지도 더 빌릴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자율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7월에도 6월에 이어서 RBA에서 두 달 연속으로 0.25% 이자율 하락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캐시 레이트는 0.25% 하락하면서 역대 최저치인 1%를 기록을 하게 되었는데요. RBA에서는 이번 결정으로 고용기회 증대를 창출하고 물가 상승률도 중장기 계획에 맞추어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7월 이자율 하락은 이미 6월부터 예견된 것이고 지금 경제성장률도 0.4%밖에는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저조한 편이고 실업률도 목표치였던 4.5%를 넘어서 5.2%로 올라갔으며 임금 상승률과 소비시장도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7월 이자율 하락이 얼마나 큰 효과를 낼지는 지켜봐야지만 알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번 RBA의 결정을 시중은행들이 얼마만큼 반영을 하느냐가 부동산 시장에 큰 영향으로 작용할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지난 6월에는 이자율 하락을 커먼웰스 뱅크와 NAB만이 100% 반영을 했기 때문에 이번 7월 이자율 하락을 은행들이 어떻게 반영시킬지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요. ANZ뱅크에서는 이번 이자율 하락을 7월 12일부터 100% 반영을 시키겠다고 이미 발표를 했고요.
커먼웰스 뱅크에서는 반영을 하겠지만 모든 고객들이 혜택을 보지는 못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즉, 이자와 원금을 같이 갚는 융자 상품일 경우 0.19%만 7월 23일부터 반영을 시키겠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자만 내는 융자 상품일 경우에는 0.25%를 전부 반영을 시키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NAB에서는 변동이자율 상품에 대해서 0.19%만 반영을 시키겠다고 현재까지 이야기를 한 상태입니다. 4대 은행 중에 마지막 한 곳인 웨스트팩에서도 0.2에서 0.3% 정도의 이자율 하락을 적용을 시킬 것이라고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은행들 입장에서는 이자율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이익을 남기기가 힘들고 거기에 따른 리스크도 커지기 때문에 경제 전문가들은 시중은행들이 계속해서 RBA의 결정을 100% 반영하기는 힘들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은행들 입장에서는 6월에 있었던 이자율 하락을 약 20일 정도만 늦게 적용시키는 것만으로도 100 밀리언 달러 정도의 이득을 볼 수가 있었고요. 바뀐 이자율을 아예 적용을 시키지 않은 경우에는 280 밀리언이라는 엄청난 금액의 이득을 취할 수 있었기 때문에 RBA에서 이자율 하락을 발표할 때마다 은행들이 어떻게 눈치 싸움을 하고 어떤 은행에서 얼마만큼을 어떻게 반영시킬지를 발표하는 것이 저 개인적으로는 아주 큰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부동산 시장은 어떤 분위기일까요? 먼저 지난주 토요일인 6월 29일 경매 낙찰률을 보면 시드니의 경우 67%까지 경매율이 올라가면서 다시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띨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잔뜩 주고 있는데요. 그와 발맞추어서 코어로직에서 발표한 Home Value Index에서도 시드니와 멜번의 집값이 아주 근소하지만 오르고 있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더구나 시드니의 경우는 지난 2년 동안에 계속해서 하락세로 내려가던 집값이 하락세를 멈추고 다시 오름세로 올라갔다는 것만으로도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도시들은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당분간은 추이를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지난 3주 동안에 현장에서 느낀 점들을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건데요. 제가 호주 부동산 동향 1편을 찍고 난 다음부터 지금까지 3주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난 3주 동안에 바이어분들의 태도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이번 연도 초부터 4월까지는 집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리 많지 않은 바이어들도 제가 inspection을 하면서 이렇게 같이 얘기를 해보면 집을 꼭 사야겠다는 의지, urgency가 전혀 느껴지지를 않았어요. 제가 inspection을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고 이렇게 대화를 시도를 해보려고 해도 반응들이 다 그냥 아, 그래, 그런가 보다, 그래, 그런 반응들이셨어요. 더군다나 제가 토요일에 집을 보고 가신 분들한테는 그 다음 주 월요일에 전화를 해서 Hi, this is Eddie Park. I met you on Saturday inspection in Chatswood. How are you going? 이런 식으로 제가 follow-up call을 꼭 드려요. 근데 전화를 받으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전화를 받으시지 않으실 경우에는 제가 문자를 드리는데 이 문자에도 답을 해주시는 분들이 뭐 거의 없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비록 집을 살 마음이 조금 있기 때문에 inspection을 다녀오셨지만 뭐 딱히 에이전트랑 통화를 한다거나 대화를 하고 싶은 생각이 할 필요가 별로 없다는 얘기겠죠? 자, 그렇다면 지난 3주 동안에는 어땠을까요? 지난 3주 동안 집을 보러 오시는 분들의 숫자가 증가한 거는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숫자에 엄청난 양의 변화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당연히 지역차도 있겠고요. 하지만 진짜로 중요한 것은 이 바이어분들의 태도랑 마음가짐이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 연초에는 inspection 하는 동안에 제가 무슨 말을 하든지 아무 관심이 없고 대화가 되지를 않았는데 지금은 대화가 됩니다. 제가 하는 말에, 에이전트들이 하는 말에 조금은 이제 귀를 기울이고 싶은 생각이 생겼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 2019년이 부동산 가격이 바닥일 거라고 얘기를 하면은 맞다고, 자기도 그럴 것 같다고 호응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제가 월요일에 follow-up call을 드리면 이제는 전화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심지어는 지난주에는 inspection을 한 것 중에 하나에서 5분이 inspection을 오셨는데 그 중에서 3분이 제가 follow-up call을 드리기도 전에 저한테 먼저 연락을 하셔가지고 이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니까 내가 주중에 다시 연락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경우도 있었고요. 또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매물 중에서 노스쇼어에 있는 매물인데 train station이 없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난 몇 달 동안에 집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거의 없는 매물이 있었는데 갑자기 지난주에 5분이 오시더니 그 중에서 3팀이 오퍼를 넣어가지고 집이 갑자기 팔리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또 지난 2년 동안에는 집을 보러 오시는 분들의 거의 대부분이 집을 사서 입주를 원하시는 owner occupier들이었다면은 지금 inspection을 해보면은 그동안 마켓에서 보기 힘들었던 투자자들, investor들이 다시 마켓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을 확실히 볼 수가 있습니다. 단편적인 예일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제가 현장에서 마켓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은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초에 저한테 집을 사셔가지고 이번 주에 settle을 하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짧게 인터뷰를 해왔으니까 잠깐 보여드릴게요. Congratulations, Matthew.
Thank you very much.
Congratulations. Okay, you become a property owner from today.
Yeah.
So my first question to you. For the first time you became a property owner, what do you feel?
Well, I'm very excited. I've always rented, and now I've got my own place. So really excited.
Okay.
A new stage of my life.
Very good. No more tenant.
Yeah.
<laughs> Okay, my next question to you. Why this property? Why did you buy this property?
I think it's a really good value property now. It was valued a lot higher. The market's gone down a lot now, and there are signs that it's going back up. And I think that this property in this area is good value, and I'd like to invest now.
Very good. What do you think of property market in 2020? Obviously, you expect it going up a little bit.
Well, I hope it goes up. It's gone down quite a lot already. Who knows? You never know.
Good news is media is already talking about property price in Sydney and Melbourne is going up a little bit. But data is showing it has been decreased for the last 2 years, but it's going up again from this month.
Hope so.
So you made a good choice, good decision.
Excellent.
How was the selling agent performed during the process of buying?
Well, I think you were really, really responsive and with me and with the vendor, and so it kept me up to date with what's happening. So I really, really appreciate that.
Okay, that was good response speed, and then I answer you all the inquiries and stuff, right?
Yeah, that's right. Yeah.
All right, thank you very much. Would you recommend me to your friends in the future?
I will recommend you to my friends.
<laughs> Thank you very much.
Yes, really happy.
저 개인적으로는 7월, 8월 마켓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자율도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고 대출 심사도 완화가 되어서 더 많은 금액을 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들이 합쳐져서 부동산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줄지 아주 기대가 되는 달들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호주 시드니에서 지금 14년째 부동산 공인중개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제 채널은 부동산 이야기뿐만 아니라 시드니에서 가보시면 좋을 만한 곳들, 맛집 등을 소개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는데도 구독을 안 하고 가시면 너무 정이 없이 보이니까 가시기 전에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꾸준히 좋은 영상들 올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시청 부탁드리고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